에이밍이 오른쪽에서
그렇죠.
살기도 했고.
예.
에이밍의 완벽한 에임.
안녕하세요. kt 롤스터에 다시 합류하게 된 에이밍입니다. 개인적인 사유로 지금 자체 촬영을 여기서 하게 되었는데, 이 점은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무래도 kt 롤스터가 뭔가 제가 프로를 하면서 되게 뜻깊은 팀이었기 때문에 선택한 것 같고요. 같이 했었던 이제 보성이 형도 있고, 유찬이 형도 있고, 이제 승민이까지 있고, 뭔가 되게 친근한 느낌이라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사실 원래 해왔던 선수들인 만큼 이제 어떤 걸 잘하고 장점? 그거를 더 극대화시킬 수 있을 것 같고요. 최후의 보루 느낌으로 게임을 승리하게 되는 그런 원딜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번 시즌에 다시 이제 돌아온 만큼 이제 우승이라는 선물 드리고 싶고, 저 개인적으로도 이루고 싶어서 정말 응원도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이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